안녕하세요, 한범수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게스트 방송 아마 새해 첫 영상으로 올라갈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근데 새해 첫 촬영이니까, 맞지? 우리 새해 첫 촬영이지?
맞지?
새해 첫 촬영이니까 겨울들 잘 나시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겨울에 입고 있는 이제 패딩 소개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영원한 역작이죠, 이 노스페이스는, 제가 입고 있는 노스페이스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오늘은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노스페이스는 두 개 준비했는데, 제가 이거는 그냥 최근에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camo랑 이건 이제 피디님 거. 피디님이 이제 고등학교 때라고 하셨나요? 네, 고등학교 때 이제 그러니까 벌써 한 20년 됐어요.
네, 고등학교 때.
20년. 나이가 좀 추정이 가능하신지 모르겠지만 한 20년 됐고,
2004년에서 2005년 넘어갈 때 산 것 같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는 이제 90년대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착장 소개를 또 먼저 해드리자고 하면은, 이제 이거는 팔리 할리우드 모자, 이거는 안에 입은 후드는 이제 러셀, 그 다음에 이거는 센터로고, 이제 camo 눕시, 그리고 바지는 슈프림. 2003년도인가? FW인가? 22년이었나? 하여튼 그때 샀던, 이제 일본 갔다가 거기 이제 어디점이었나, 하라주쿠였나 시부야점 스텝이 입고 있었는데 이뻐서 저도 이제 따라 샀던 이제 sweatpants입니다. 삐까번쩍하노? 삐까번쩍 실버로 샀네. 피디님이 이번에 더 잘 보여드리려고 97%로 이제 폰을 바꾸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화질 영상이 조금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새해 이제 첫 영상은. 지금 마이크도 좀 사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지금 이게 마이크가 얼마지?
좀 도와줘.
한 7만원.
그게 7만 원.
근데 이제 수음이라든지 좀 나쁘진 않은데, 요즘 그거 많이 쓰는 브랜드가 어디죠?
슈어.
슈어 거 보통 이제 유튜버 분들 많이 쓰시니까 방송에서도 그거 이제 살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래서 준비한 이제 노스페이스를 하나하나씩 뜯어볼까 하는데, 사실 뜯어볼 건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또 논란이 있기도 했지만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또 나무랄 데가 없는 이제 저는 이제 패딩 중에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고, 패딩의 역사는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이제 딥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에디바우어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이제 패딩을 이제 만들어냈었죠. 그리고 노스페이스가 그 패딩의 산업을 저는 더 키웠다고 보는데, 저도 한 30년간, 30년이 아니지, 한 20년간 즐겨 입었던 노스페이스 패딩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저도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때 처음으로 근데 등골 브레이커라는 말이 아마 생기긴 했을 건데, 저는 이제 제 돈 모아서 제 알바해서 고3 때 알바해서 제가 <laughs> 직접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은 두 개를 그냥 이제 2000년대 그냥 90년대 이제 비교해서 그냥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벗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이제 90년대 센터로고 눕시 패딩과 그 다음에 이제 00년대 눕시 패딩 요렇게 좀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 생각이고, 이제 어떤 게 다른 현행을 좀 비교를 해봐 드렸으면 더 좋긴 하겠지만 요즘 거는 이제 그 혼용률 문제도 있고 사실 마음에 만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 않고, 웬만하면 이제 눕시를 산다고 하면 그냥 이제 90년대 그냥 00년대 제품을 이제 사시는 걸 조금 이제 추천드립니다. 이제 일단 원단, 이제 90년대 원단 요게 이제 ripstop으로 되어 있고 조금 더 이제 경량의 원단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노스페이스가 아웃도어 계열의 이제 브랜드이다 보니까 이제 경량화에 많은 신경을 쓴 것 같고, 이제 00년대 제품을 보자고 하면은 얘는 이제 90년대보다는 조금 더 하드한 이제 원단으로 조금 되어 있고, 나일론이 이제 광택감이 아직도 조금 이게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처음에는 매트했는데 광택감이 진해진 건가요? 아니면 <laughs> 원래부터 이제 이렇게 아무래도 세월이 흘렀다 보니까
처음에 샀을 때부터 매트한 게 좀 있었어요. 광택감도 있었고.
광택감이 있었어요.
네.
이렇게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조금 더 이제 하드합니다. 원단 자체가.
근데 그때 당시에 확실히 기억나는 거는 좀 글로시한 느낌은 아니었고 좀 매트한 광택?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거 생활적인 그런 이제 때들이 이제 점점 흡착이 좀 돼서 그 원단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오일 같은 게 것들이 좀 많이 겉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가죽은 아니지만서도. 그리고 이제 지퍼는 둘 다 비슬론. 이제 비슬론 지퍼를 사용했고 이제 플라스틱 지퍼죠. 근데 저도 근데 요거 이제 노스페이스 보면서 이제 좀 궁금했던 게 요 이제 지퍼 이제 슬라이더 부분이 항상 좀 궁금했는데, 이게 보통 보면은 이제 그 reversible 제품에 사용하는 슬라이드를 이제 사용을 했더라고요. 보면 요렇게 뒤로, 근데 얘는 reversible 제품이 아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냥 좀 이 당시에 좀 reversible을 하려고 했었던 이제 대량으로 지퍼를 맞춰놨기 때문에 이 지퍼를 쓰지 않았을까, 이제 또 한번 그냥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정확하게 아시는 분 있다고 하면은 댓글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지퍼는 경량화, 이제 니켈보다는 이제 경량화를 더 중점을 준 플라스틱 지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소매 지퍼는 이제 동일하게, 여기는 또 이제 나일론으로 작업이 되어 있네요. 소매 쪽은 또 나일론 지퍼로 이렇게 또 작업이 되어 있고, 이제 그 제품의 이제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지퍼 덮개까지 이제 꼼꼼히 만들어진, 그리고 이제 장갑을 끼고 이제 보통 아웃도어적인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지퍼 풀러가 달려있는 모습을 둘 다 볼 수가 있고, 지퍼 풀러는 살짝 다르기는 한데 끝에 플라스틱도 비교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그래도 거의 비슷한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아마 불과 이 제품과 이 제품 간의 간격 자체는 5년에서 10년도 안 되긴 하겠지만 그 사이에도 조금 이제 바뀌어 왔다는 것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존나 신기하네.
뭐야 이게?
노스페이스라고 찍혀 있는 건데
왜 찍혀 있는 거지?
글쎄. 그리고 이제 이 소매 부분에 이제 스트랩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렇게 찍찍이라고 하죠. 이게 동일하게 되어 있고, 여기 스트랩 모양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의 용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찾아보진 않았는데 이제 장갑을 걸어둔다든지 아니면 이제 올라갈 때 스틱을 좀 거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았을까. 이제 등산할 때 입던 옷이기 때문에. 그리고 눕시에 대한 그 어원은 혹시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 에베레스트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인가? 하여튼 저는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철저하게 이제 아웃도어적으로 만들어진 옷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즘에는 거의 이제 패션 타운용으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즐겨 입고 있죠. 그다음에 요 시절에 이제 우모량은 너무 잘 만들어졌다. 얘는 이제 혼용률을 보자고 하면은 이제 구스의 80, 20 비율로 만들어졌고 솜털 80에 깃털 20%입니다. 필 파워는 이제 700이고, 이 700이라는 이제 글자는 필 파워라는 건 복원력을 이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저 복원력을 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이렇게 30년이 지난 제품인데도 이제 금방 또, 사실 이때 노스페이스가 요즘보다 훨씬 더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이제 노스페이스 제품들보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요즘에는 친환경이다 뭐다 해가지고 안에 솜이랑 구스랑 섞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 덕다운, 구스다운 그런 것도 사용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속이면서도 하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그 국내에서 이제 문제가 일어났던 거는 이제 국내에서 이제 라이센스를 따서 노스페이스를 자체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세계 노스페이스, 글로벌 노스페이스랑은 좀 다른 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굳이 사시고 싶다고 하면 그 북미판을 조금 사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때는 이제 우모량이 지금보다 훨씬 더 두툼하게 잘 들어가기도 했고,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하나 삐져 나왔네요. 이거 얼마나 많이 들어갔으면 이 원단을 삐집고 나옵니다. 여기 이거 뽑지는 않겠습니다. 아까우니까. 그리고 추억의 등골 브레이커 시도 때에 우모량을 또 보자고 하면 얘는 이제 구스고 90대 10의 비율로 되어 있고 필파워는 똑같습니다. 필파워는 똑같고, 얘도 이제 좀 한번 복원형을 보여드리자고 하면 충분히 얘도 거의 20년, 25년이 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아직까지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두 개 비교해서 보여줄까? 나 이제 원단감의 차이도 있긴 하겠지만 이제 90년대 제품이 조금 더 좀 소프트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00년대 제품보다. 얘가 이제 원단이 조금 더 하드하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보강을 해줄 수 있는 이제 테이프를 하나 더 쳐주었고, 얘는 없습니다. 00년대는 없고, 이건 아마 보완적인 이제 용도로 하나 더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스트링 아직 삭지 않고 잘 버티고 있네요. 이거 이제 삭은 제품들도 종종 볼 수 있거든요. 빈티지 보다 보면은. 그 다음에 얘도 여기 보면은 근데 스토퍼의 모양은 조금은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커졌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뒷면을 한번 두 개를 또 비교를 해드리자고 하면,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오른쪽 등 부분, 상단 부분에 이제 노스페이스 로고. 요거는 이제 짧은 기간 동안 한 5, 6년 동안 이제 만들어졌던 센터 로고라고 하는 센터 로고 눕시인데, 요렇게 이제 뒷판에 요크 부분이 이제 모양이 조금 달라요. 여기는 요렇게 좀 굴곡이 라운드가 져져 있는, 얘는 조금 일자로 빠지는. 그래서 빈티지 매니아 분들은 그 요개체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좀 재밌는 포인트니까. 그리고 이제 상단 부분에 모자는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굳이 펴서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거 말아가지고 이쁘게 다시 넣기가 좀 힘드니까 이렇게 모자가 이제 들어가 있는, 모자는 그냥 이제 원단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충전재가 이제 충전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러면 앞으로 또 넘어와서 이제 제가 빠따 빼트린 게 있어서 이제 속주머니, 이제 안주머니의 유무, 요때는 이제 겉에 이렇게 아웃 포켓 형식으로 이제 지퍼를 달아서 이제 제작이 되었고, 얘는 이제 그냥 구찌로 따서 이제 주머니가 만들어져 있는. 근데 확실히 촉감도 다르고 00년대 제품이 훨씬 좀 하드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뗀뗀한 느낌? 둘 다 이제 생산국은 방글라데시고, 이 방글라데시에서 만들던 이제 생산 제품들, 이제 노스페이스 눕시들을 조금 더 이제 잘 만들어진 개체들이라고 이제 얘기를 종종 이제 커뮤니티 같은 데서 볼 수가 있으니까, 혹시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은 꼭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또 재밌는 포인트가 아닐까. 요즘에 이제 집에서 그런 거 많잖아요. 취미. 저는 이제 옷 보는 게 좀 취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취미를 좀 옷 비교해보고 이제 어디가 다른지 한번 그런 거 해보는 것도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노스페이스를 또 준비한 이유가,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준비를 하긴 했는데, 사실은 저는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요 노스페이스를 준비를 했고, 왜냐면 많은 브랜드들에서 이 노스페이스 눕시 모양의 이제 패딩을 많이 이제 오마주해서 만들기도 하고, 거의 이제 패딩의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 저는 한 요 2, 3년 동안 이 네이버후드의 패딩을 요새 좀 즐겨 입고 있고, 이게 출신 연도가 다른데 아마 이거 나온 다음에 이거 나왔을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또 기억은 안 나는데 디자인이 조금은 다릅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제 노스페이스에서도 이제 어깨 배색 들어간 제품들 여러분들 많이 보실 텐데, 제가 네이버후드라는 브랜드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네이버후드는 이제 캐리오버 되는 제품군들이 꽤 많습니다. 이 패딩도 그 중에 하나고, 캐리오버가 된다고 해서 이제 똑같은 디자인으로 계속 이제 매년 만들어내는 건 아니고 겨울마다 디테일이 조금씩 조금씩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좀 사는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칼라를 그때그때 좀 바꿔서 이제 사셔도 이제 좀 무방한 것 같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머니 덮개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소매 안쪽으로, 얘는 스트랩이 밖으로 남아있는 노스페이스는 이제 디자인이라고 하면, 얘는 이제 밴딩으로 소매가 되어 있고, 밑단도 이제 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링으로 쪼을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이제 얘는 밴딩으로. 근데 사실 공기의 유입을 막기에는 확실히 이제 아웃도어 브랜드인 노스페이스가 훨씬 이제 아웃도어적인 생활에서는 유리한 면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그 네이버후드 같은 경우에는 패션 용도의 사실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근데 디자인을 보자고 하면 둘 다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여기를 뭐라 그러지? 팔꿈치. 팔꿈치 부분에 이제 덧댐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앞에 이제 주머니도 이렇게 좀 다른 모양으로, 이게 지퍼로 돼 있죠. 이렇게 다르게 돼 있고, 하지만 여기 목과 이제 밑단의 부분은 동일하다. 근데 또 다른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이게 아마 전 시즌 거였던 것 같아요. 이게 2022년도인가? 3년도인가? 하여튼 이게 그 다음 시즌 제품이고, 요때는 이제 스트링이 없었는데 요걸 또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또 스트링이 또 추가가 됩니다. 요런 재미들이 조금 있다고나 할까? 그렇습니다. 자수도 일단 다르다. 일단 요 네이버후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금 가볍게 조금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네이버후드의 착샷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이거 비교해서 보시면 이제 요 친구가 더 이제 또 빵빵하긴 하거든요. 이 제품이 더 빵빵하긴 한데 사실 따뜻함을 따지자고 하면 사실 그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정말 이제 기능적인 옷을 원한다고 하시면은 저는 이런 이제 패션 용도의 타운용 패딩들보다 항상 아웃도어적인 의류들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국내에도 아웃도어 브랜드 많지 않습니까? 케이투라든지 블랙야크라든지 아웃도어적인 브랜드들이 훨씬 입어보시면 따뜻합니다. 패션 용도의 이제 패딩들보다. 하지만 국내에서 요런 정도로도 이제 겨울을 충분히 날 수가 있고, 근데 그거보다 나는 이제 더 기능적인 걸 원한다 하면 이제 아웃도어적인 브랜드로 좀 가셔서 한번 이제 패딩을 좀 즐겨보셔라. 이제 겨울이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세일 시즌이기 때문에 지금 사시는 게 또 내년을 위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잘 소개가 됐는지 모르겠네.
마무리해좀.
요렇게 제가 이제 지금 올 겨울 동안 이제 입고 있는 패딩 이제 3점과 그 다음에 이제 피디님 패딩 1개까지 해서 총 4점 이렇게 좀 소개시켜 드려봤고, 저는 요 3개를 갖다가 이제 지금 올 겨울에는 번갈아 가면서 바지 착장에 따라서 위에를 다르게 제가 좀 입고 다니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오토바이를 안 타고 보통 이제 주말이라든지 일을 안 할 때 조금 입고 다니고, 왜냐면 제가 그 이유가 있는데 제가 여기 요즘에 계속 요 카모 가방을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할 때 이 카모 가방과 이 카모 패딩을 입으면 너무 카모충 같아가지고 극한의 컨셉충이 아닐까 싶어서 일단 일할 때는 안 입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얘는 이제 바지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조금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 조금 더 따뜻하게 잘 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어떤 거 소개하는 게 좋을까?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이만.